성에 감금된 엘레오노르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그녀는 슬픈 소식을 듣고 충격을 받게 되는데요. 그 소식은 헨리와 조프리가 죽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아들의 죽음에 그녀는 매우 슬퍼했다고 합니다. 청년왕 헨리는 병에 걸려서 죽게 되는데요. 그 당시 헨리는 아버지에게 반란 중이었다고 합니다. 자신의 병이 깊어지자 아버지에게 용서를 구하며 반란 중에 죽었다고 합니다. 넷째 조프리는 말에서 떨어져서 죽게 되는데요. 낙마 죽음설 말고 다른 것으로 죽었다는 설도 있는데 이 만화에서는 낙마설을 채택했습니다. 그도 역시 아버지에게 반란 중에 죽었다고 합니다. 도무지 이 가족은 반란을 밥 먹듯이 하네요. 이제 남은 아들은 리처드 1세와 실지왕 존이었는데요. 두 명의 아들이 남았으니 이제 반란을 그만할 쯤 되었는데 역시나 리처드 1세는 혼자서도 반란을 계획합니다. 반란의 발단은 아키텐의 상속 문제였는데요. 리처드 1세는 아키텐을 상속했는데 아버지인 헨리 2세가 상속에 관여했던 것이죠. 이에 반발한 리처드 1세는 아버지에게 또다시 반란합니다. 헨리 2세와 리처드 1세의 전쟁은 싸웠다가 평화협상했다가 싸웠다가 평화협상을 반복하는데요. 정말 그들을 따르는 신하들이 불쌍합니다. 차라리 두 분이 맞짱을 뜨는 게 낫지. 대체 부하들이 무슨 죄라고 집안 싸움에 전쟁을 하다니. 이렇듯 아들의 반란을 진압하던 헨리 2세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그것은 그가 가장 아끼던 막내 존마저 반란에 참여했다는 것이죠. 이것은 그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는데요. 헨리 2세는 다른 아들은 거의 방치 상태였지만 막내 아들 존만큼은 애정을 가지고 돌봐주었죠. 그런데 그러한 막내 아들 존마저 반란의 재미를 알게 되니 정말 헨리 2세로서는 비극이었죠. 이 일로 헨리 2세는 실의에 빠지게 됩니다. 자포자기 상태인데요. 이렇듯 일만 하는 아버지는 사랑받지 못하네요. 우울증에 걸린 헨리 2세는 삶의 의욕을 잃습니다. 리처드 2세는 이때를 놓치지 않고 아버지를 제압하는데요. 드디어 승리를 거두게 되죠. 헨리 2세는 영국왕 자리를 리처드 2세에게 넘겨줍니다. 가족 내란의 최종 승리자는 리처드 2세가 되죠. 리처드 2세가 영국왕이 되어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어머니 유폐를 푸는 일이었는데요. 엘레오노르는 아들 하나는 정말 잘 뒀네요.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한 만큼 아들이 효도하니 기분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녀는 16년 만에 바깥 공기를 마시게 되죠.
헨리 2세는 막내 아들의 반란 충격에 화병이 나는데요. 그가 죽을 때 그의 옆에는 서자 제프리만 있었다고 하네요. 주교가 찾아와서 마지막으로 신께 기도하라고 하자 헨리 2세는 말합니다. 어째서 고통만 안겨준 신을 위해 기도해야 한단 말인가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분은 참 자업자득인데 끝까지 신 탓하네요. 이로써 길고 긴 집안 싸움이 끝나는데요. 거의 20년 가까이 싸운 것 같습니다. 엘레오노르가 16년이나 감금되어 있고 그 앞에도 싸움이 있었으니까 말이죠. 루이 7세 부자의 이간질이 훌륭히 성공한 것 같네요. 다음 편에는 3차 십자군 전쟁이 이어집니다. 다음 편이 바로 이어집니다. 드디어 가족내전에서 승리한 리처드 1세였는데요. 그 무렵 교황이 3차 십자군 전쟁을 선포합니다. 리처드 1세는 그 소식에 굉장히 솔깃한데요. 참여 의사를 밝힙니다. 영국뿐만 아니라 프랑스도 십자군 전쟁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일시적으로 이들은 동맹을 맺고 함께 손잡고 십자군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무렵 루이 7세가 사망하여 필리프 2세가 프랑스 왕위를 상속한 시기였죠. 원정을 가야 하는 리처드 1세는 섭정을 세워야 했는데요. 그는 유폐에서 풀려난 어머니 엘레오노르에게 영국의 통치를 맡깁니다. 엘레오노르는 신에게 봉사하러 가는 아들이 자랑스러웠는데요. 영국의 왕은 리처드 1세이고 엘레오노르는 섭정이었지만 영국의 신하들은 그녀를 여왕으로 대접했다고 합니다. 단순한 섭정이 아니었죠. 그녀는 서명할 때 영국 여왕 엘레오노르라고 썼다고 합니다. 자칫 혼란스러운 시기에서 엘레오노르는 영국을 훌륭히 통치했다고 합니다. 영국민들은 안정적인 정치에 모두 그녀에게 엄지척을 날렸죠. 그녀는 약 5년간 통치를 했습니다. 한편 십자군 전쟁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요. 예루살렘에는 마왕이 있었으니 그는 바로 쿠르드족 영웅 살라딘이었습니다. 그는 유럽인들에게 공포를 안겨주었는데요. 강력한 군사력으로 침략하는 십자군들을 족족 대파했죠. 그의 병법은 매우 훌륭했답니다. 그 당시 유럽 기사들은 닥치고 돌격밖에 안 하던 시기였으니 그들을 유인하여 섬멸하는 작전을 주로 썼죠. 살라딘은 단순히 강한 것만이 아니었답니다. 백성들을 보호하는 덕치를 중시했으며 심지어 적에게도 자비를 베푸는 넓은 아량을 보여줬죠. 유럽 군주들에게 왕이란 이런 것이라고 참교육을 시켜줬답니다. 이러한 살라딘의 모습에 유럽인들도 매료되는데요. 이교도의 마왕이 저렇게 넓은 아량과 덕을 가지고 있으니 적이지만 살라딘을 인정하는 유럽인들이었습니다.
이 일화를 보며 매우 공감되는데요. 그동안 유럽 왕들은 왕답지 못한 행동을 보였죠. 치정관계로 전쟁을 일으키질 않나, 가족 불화로 몇십 년간 내전을 하질 않나. 그런 유럽 왕들과 비교하면 살라딘은 정말 왕다운 모습이었으니까요. 이렇듯 막강한 살라딘을 격퇴하는 이가 나타나니 그는 바로 리처드 2세였답니다. 태어나 자라면서 아버지에게 단련된 그의 무력은 무시무시했으니 무적의 살라딘 군대를 처음으로 이긴 리처드 2세였죠. 유럽인들은 이 모습에 놀라게 되는데요. 삽시간에 리처드 2세는 스타가 되었습니다. 기독교계의 영웅이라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사람들은 리처드 2세를 칭송하며 떠받들었는데요. 특히 리처드 2세와 살라딘의 남자다운 멋진 싸움은 후일 기사들의 로망이 되었죠. 한편 십자군 전쟁에 함께 참여했던 프랑스 왕 필리프 2세는 돌아가려 하는데요. 그는 병을 얻어서 몸이 아프다며 프랑스로 돌아가겠다고 합니다. 성전 중에는 결코 영국을 침략하지 않겠다고 맹세하고 떠났죠. 참 불안한 일인데요. 필리프 2세가 프랑스로 돌아가 어떤 모략을 꾸미는지는 다음 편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화를 만들면서 픽션이 섞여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